자, 제8칙 해중조거, 해중조거, 해중의 수레 만들기. 해중이 수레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해중조거. 아주 간단합니다. 내용 볼게요. 월암화상이 어느 승려에게 물었다. 월암화상이 어느 승려에게 물었다. 해중이 100개의 바퀴살을 가진 수레를 만들고서 양쪽 바퀴도 뽑아버리고 굴대도 떼버렸다. 어느 쪽의 일을 밝힌 것인가? 해중이라는 사람이 중국에서 엄청 유명한 장인인가 봐요. 바퀴 만드는 장인. 근데 바퀴살이 100개나 달린 그 바퀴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바퀴살 100개 달린 바퀴를 만들려면 얼마나 대단한 기술이 필요했겠습니까? 지금으로 따지면은 겁나 최고급 스포츠카죠. 예, 돈 없는 사람은 구경도 못하는 스포츠카예요. 그냥 뭐 싸구려 수레는 많지만 바퀴살 100개 달린 수레는 그것은 쳐다볼 수가 없는 <laughs> 그런 어마어마하게 비싼 수레입니다. 근데 이 해중이라는 그 대단한 그 장인이 그 어마어마한 비싼 수레를 만들어 놓고 바퀴도 뽑아버리고, 그 다음에 굴대라는 건 바퀴하고 바퀴 사이를 이렇게 연결하는 그 중간 축이 있잖아요. 그걸 굴대라고 한답니다. 바퀴도 뽑아버리고 굴대도 떼버렸어요. 그러면 수레 아니죠? 예를 들면 스포츠카, 우리 아들이 어렸을 때 람보르기니를 그렇게 좋아했는데, 람보르기니라고 <laughs> 이게 람보르기니. 근데 아들은 람보 람보 그랬어요. 제 어렸을 때 기억에 노란색 람보르기니를 그렇게 좋아했습니다. 애들 차 좋아하잖아요. 차 바퀴 떼버리고 엔진 떼버리면 차입니까 그게? 근데 실컷 만들어 놓고 다 떼버려 놓고 뭐라고 물었냐? 뭔 일을 밝힌 거냐? 어느 쪽 일을 밝힌 거냐? 바퀴 쪽 일이었을까요? 수레 쪽 일이었을까요? 수레를 만든 일이었을까요? 수레를 부신 일이었을까요? 도대체 어느 쪽 일을 밝힌 걸까요? 여러분, 청정한 이 일 밝힌 거예요. <laughs> 다른 일 밝힌 게 아니고. 자, 보세요. 자, 우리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이 이야기를 쭉 들으면서 바퀴살 100개 달린 수레를 상상했겠죠. 그리고 바퀴살이 떨어져 나가는 걸 상상했겠죠. 예? 그 소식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 생각이고, 여러분들의 생각이고. 수레가 만들기 전에도 있었던 거, 수레가 만들어지는 중에도 있던 거, 다시 그 수레가 부서지고 난 이후에도 있는 거, 그 소식만, 그쪽 일을 밝히려고 이거 한 거예요.
수레를 붙잡고 수레를 어떻게, 수레 이야기가 아니고, 에? 수레에는 아무 의미 없어요. 지금 이렇게 수레에 대해서 만들고 부시는 과정을 구체적으로 보여줄 때 우리 마음속에 드러나 있는 그거 부시라고. 거기 끌려가지 말라고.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듣는 순간에 우리는 수레를 만들었다 부시는 그 과정 속에 함께 참여하고 있으면서 도대체 어느 소식을 이루려고 수레를 만들었다 부셨다 만들었다 부셨다 이런 쓰잘데없는 짓거리를 한단 말인가라고 <laughs> 망상을 일으키고 앉아있는데 그쪽 일 밝힌 게 아니란 말입니다. 지금 그쪽 일 밝힌 게 아니에요. 그럼 뭘 밝혔어요? 월암화상이. 청정한 거 밝힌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양머리 걸어놓고 개고기 소식 밝힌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우리 교도님들 월암화상의 해중의 얘기를 들으면서 마음속으로 함께 수레 만들고 부시고 왜 그랬을까? 이런 고민을 한다면 월암화상의 덫에 걸린 겁니다. 통과 못해요. 단박에 그 자리를 벗어나서 그놈 만들고 부신 그 자리를 봐야죠. 그렇게 해야지 월암화상이 밝히고자 하는 그 자리를 밝힌 거예요. 그러면 통과하는 겁니다. 자, 괜찮습니까? 예. 무문의 말, 무문 여기다가 말을 붙였는데, 만약 즉시 밝힌다면 안목이 유성처럼 빠르고 행동이 번갯불 번쩍이는 순간과 같으리라. 이 한마디를 딱 붙였네요. 이 화두를 딱 듣는 순간에 어느 쪽 일을 밝혔는가 하라고 딱 듣는 순간에 바로 그냥 딱 이렇게 시간을 걸리지 않고 정말 찰나라는 시간도 걸리지 않고 바로 드러나 있으면 그러면 뭐 안목이 유성처럼 밝고 빠른 거죠. 그런데 왜 그랬을까? 무엇인가? 라고 생각으로 흘러가 버렸다면 그 안목은 쓸데없다. 그걸로는 통과 못한다. 오만 이 이야기를 가지고 엄청난 많은 대단한 말을 해도 이거 모르면 아무도 쓸모없는 의미 없는 일을 밝힌 거예요. 월암화상이 밝히고자 하는 그 안목이 아니에요. 이해가 잘 되셨습니까? 그 다음에 무문의 송, 무문이 이제 뒤에다가 게송을 붙였는데, 마음이 활동하는 곳에서는 통달한 자도 오히려 헤매니 사유상하의 동서남북이로다. 이렇게 붙였습니다. 청정한 이 자리가 투철하지 못하면요, 항상 이 자리 품고 살지 않으면은 수많은 마음속에 빠져가지고 본래의 청정한 자리를 망각해요. 한 생각이 일어나니까 수레만 만듭니까? 비행기도 만들고 아주 배도 만들고 다 만들죠. 불국토도 만들고 아주 뭐 지옥도 만들고 다 만들죠.
근데 거기서 문득 빠져나올 수 없다면 그러면 뭐 이 공부한 의미가 뭐 어디 있겠습니까? 웬만큼 공부해도 누가 와가지고 이런 화두를 읊어주면 다 따라갑니다. 그래도 어느 쪽 소식을 밝힌 것이오라고 묻는 순간에는 단박에 돌아와야 돼요. 내가 살다 보면 번뇌망상에 끌려다닐 수도 있고 특정한 생각 속에 빠져가지고 수많은 수레들을 만들고 만들고 없애고 만들고 없애고 부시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그런 줄 알았으면은 도대체 내가 어디에서 놀고 있는가, 내가 지금 어디에서 헤매고 있는가라고 자기 스스로 물음이 떨어지는 순간에 단박에 빠져나와야 돼요. 예, 그게 월암화상의 수레가 주는 교훈입니다. 동서남북, 여기 사유상하의 동서남북이로다. 사유상하의 동서남북이로다. 사유상하가 뭡니까? 동서남북 가운데가 사유상하 아니에요? 그리고 위아래가 위아래잖아요. 그죠? 상하. 그러니까 사유상하의 동서남북이로다. 동서남북의 사유상하든지 사유상하의 동서남북이든지. 아까 얘기했잖아요. 차들은 빵빵, 자전거는 따르릉, 종은 종이고, 예? 항아리는 항아리고. 그거 똑같은 거예요. 동서남북, 사유상하의 동서남북이로다. 사유상하의 동서남북이 뭔 소린가 하고 이걸 갖다가 고민하고 있으면, 그러면 또다시 무문의 함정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아, 사유상하의 동서남북이구나. 그러면 끝이요. 뭐가 더 있어요? 청정하면 그만이지. 동서남북 사유상하 어디 가도 이거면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삶에 수많은 어떠한 일이 살면서 생기든지 좋은 일이 생기든 안 좋은 일이 생기든 그것이 허망하게 망가져 버리든 우리는 오직 한쪽 일을 밝히면서 살아야 돼요. 그게 수도자고 그게 구도자고 그게 깨달은 사람이 가는 길이에요. 여러분, 생각 속의 일을 밝히고 살지 마십시오. 경험 속의 일을 밝히고 살지 마시고 지식의 일을 밝히지 말고 오직 이쪽 일을 밝혀야 돼요. 이쪽 일을. 이쪽 일을 알아야 그게 이론상을 모실 줄 아는 거예요. 네. 부처님께 내가 너무 고민이 많아가지고 법신불전에 와가지고 기도하고 수행하고 열심히 노력하지요. 그때요, 부처님은 오직 이쪽 일을 말씀하세요. 근데 우리가 부처님이 가리키는 그쪽을 못 봐요.
뭔 말인지 아시겠지요? 예. 하나를 더 하자니 시간이 너무 걸릴 것 같아. 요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가 모든 공부를 통해서 오직 어느 쪽 일을 밝혀야 되는지, 삶에서 내가 묶여있는 그곳에서 어느 쪽 일을 밝혀 문득 빠져나와야 되는지, 그 지혜를 놓치지 말고 그렇게 공부하는 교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